아, 수익 다들 실현하셨네요. 아, 네, 알겠습니다. 디엔에이 링크. 디엔에이 링크 같은 경우에 지금 위치가 고가권에서의 저가주 주가 방어이긴 한데 그 거리, 그 거리가 멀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고점이다, 고점이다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도 이게 고점을 찍고 나서 한 이, 삼 개월 횡보해버리면은 고점이라는 이 사람들의 의미가 있죠. 고점이라는 의미는 사람들에게 예, 두려움으로 다가갑니다. 두려움. 왜 그럴까요? 예, 고점이라는 것은 두려움이에요. 깡까랑님, 라우라, 열공님, 부활님. 예, 왜? 예, 지금 주가가 높기 때문에 얼마든지 빠질 수 있다는 얘기죠. 얼마든지 빠질 수 있다. 그래서 디엔에이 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만 사천육백오십 원에 고점을 찍었어요. 역사적인 고점이죠. 그렇지. 매도 물량이 나온다는 거는 하락한다는 거. 하락한다는 건 어떻게 보면 두려움이지. 두려움. 그리고 저점이 만 오천삼백 원. 자, 이걸 저점과 고점으로 계산을 했을 때, 자, 고가와 저가 박스권이다라고 한 번에 말을 할 수 있느냐? 말을 할 수 없다. 예, 고가와 저가만으로 박스권을 절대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평가 계산하고 적정가 계산하고 모든 지지와 저항이 과거의 반복성을 띄어야 된다. 그래야지만 박스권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박스권은 누군가가 정밀하게 예, 매집을 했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 차트, 그 가격의 움직임은 굉장히 정밀하게 어디에 남아 있어야 돼요? 어디에? 예. 사고 팔고 이 가격은 정밀했던 움직임 전부 차트에 다 남아 있어야 돼요. 차트. 차트는 그렇죠. 초롱님 정답. 차트는 한마디로 시장에서 예, 장부입니다. 장부. 적어놓잖아. 얼마에 얼마 거래량 터지고 얼마까지 치솟았고 최고 비쌀 때는 얼마고 최고 쌀 때는 얼마였다. 네, 이것은 예, 장부, 장부입니다. 어떻게 보면 세력들의 예, 가계부죠. 초롱님. 그쵸? 예. <laughs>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서 얼마 챙기면 된다. 아마 이 주포들은 가계부로 다 쓰고 있을 거예요, 지금. 야, 여기서 얼마 땡기자, 얼마 땡기자, 이렇게. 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고가와 저가의, 저가의 움직임은 충분히 알아볼 수 있잖아요. 그쵸? 네, 충분히 알아볼 수 있는데 가격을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이만 사천육백오십 원. 그쵸? 저가가 만 오천삼백 원.
나누기 이, 이 만 구천구백칠십 원. 일구구칠오. 자, 요렇게 긋고 과거 차트 한번 돌려보고요. 일단 과거. 자, 이 부분 지지와 저항 나오죠, 여러분들? 예, 그 사이에 기준봉도 있네요. 또 기준봉도 있고요. 기준봉 찍고 성공, 기준봉 찍고 성공. 네. 자, 요렇게 과거에도 우리가 엎어진 S자죠. 예, 엎어진 S자. 자, 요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저가주 주가방어 위치에 또 아름답게 기준봉 위치하고 있죠. 그렇죠? 기준봉. 자, 그리고 적정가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일구구칠오 만 오천삼백 나누기 이. 적정가 만 칠천육백삼십칠. 만 칠천육백삼십칠. 자, 요렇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저가주 주가 방어죠. 저가주 주가 방어. 자, 이와 같이 고가 형성, 그리고 저가 형성, 평가 형성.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지지와 저항을 나눈다 그랬잖아요. 그 사이사이 지지와 저항에서 기준봉이 나왔을 때 기준봉 단타 매매의 확률은 상당히, 예, 상당히 높아집니다. 상당히. 그러면은 디엔에이 링크도 우리가 최대 삼 퍼센트까지 계속해서 자르잖아요. 그러면 이 디엔에이 링크 어제 기준봉 같은 경우에 줄 한번 그어볼게요. 요렇게. 자, 요렇게 그었다. 예. 그러면은 이 안에 지지와 저항의 힘은 굉장히, 예, 커진다는 거죠. 굉장히 커진다는 거. 음. 그러면 이 기준봉 단타 매매는 반드시 매매를 해야 되죠. 반드시 매매를 해야 되죠. 바닥도 요렇게 봐도 쌍바닥. 그렇죠? 그리고 요렇게 봐도 쌍바닥이 될 수 있는데 요건 의미가 좀 작고 요렇게 쌍바닥을 보는 게 더 유리하겠죠. 그러면 차트상으로는 이 디엔에이 링크가 어때요 지금? 좋습니까? 나쁩니까? 좋다 일 번, 나쁘다 일 번. 여러분들이 객관적인 생각을 저한테 얘기를 하셔야 돼요. 예, 좋다 일 번, 예, 나쁘다 이 번, 예, 별로 삼 번. 예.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기준봉 위치가 저가주 주가방어의 지지와 저항의 라인과 겹친다. 그러면 이 매매는 확률이 굉장히 높게 됩니다. 다시 줄을 다 지우고, 자, 줄을 다 지우고, 이게 기준봉이잖아요. 기준봉 중심에다 줄 하나 꺼볼게요. 오늘 조금 설명이 길어지는데 계산기를 켜가지고 기준봉 지선 영역 시가 만 팔천백오십 원, 종가가 이만 이백 원. 자, 그러면은 가격이 만 구천육백 원, 그리고 만 구천이백 원. 야, 이거 만 구천육백 원에 샀다면은 구라치지 말라고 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열공님, 부활님, 기리나야, 예, 회원님들. 예, 이거 어디 가서 만 구천육백 원에 샀다고 하면은, 예, 거짓말이라고 할 것 같으니까, 예, 만 구천육백 원에 샀다는 말 하지 마세요. 예, 뻥치지 말라고. 그렇죠, 깐깐하게. 예, 절대 이 가격에서 살 수 없었다 그럴 거예요. 하지만, 예, 사셨다는 거. 그리고 방금 수익 실현했다는 거. 자, 그러면 기준봉에다 줄 세 개를 그었습니다. 상단, 중단, 하단, 지지와 저항 영역대 이 퍼센트대. 자, 그러면은 역사적인 지지와 저항을 찾는다 그랬잖아요. 여기, 여기 일단 이미 다 나왔습니다. 과거로 가볼게요. 자, 이 부분 어때요? 지지와 저항, 지지와 저항, 그리고 초입, 초입. 어때요, 여러분들? 자, 선을 굵게 해서 돌파, 눌림, 반등, 눌림, 반등, 눌림, 반등, 하락, 저항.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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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할 교대, 다시 저항. 지지와 저항 일어나죠, 여러분들. 이 자리는, 박스권의 자리는 과거에도 반드시 반복이 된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예, 디엔에이 링크. 일단 디엔에이 링크는 굉장히 좋은 차트입니다. 예, 매매를 해서 예, 수익 실현을 했고요. 어, 디엔에이 링크는 호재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유전체 분석, 맞춤 의학용, 예, 이런 유전체 분석 사업에 대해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뭐 메르스든 에이즈든 앞으로 사람들이 굉장히 이제 수명 연장, 예, 수명 연장에 대한 꿈을 꾸고 있다. 어제하고 엊그제 나온 뉴스가 있어요. 수명 연장에 대한 꿈. 예, 여러분들 뉴스 나왔어요. 백오십 세까지 살자. 백오십 세까지 사람이 살면요, 정말 살고 싶은 사람들 있겠죠. 어떤 사람들? 네, 정말 가족애가 너무 강한, 정말 강한 사람들. 나의 자식과 백 년, 이백 년 살고 싶다. 네, 저, 그렇죠. 저도 저희 부모님과 백 년, 이백 년 같이 살고 싶어요. 그리고 기업에서 진짜 돈 잘 벌고 이런 회장들, 예, 그런 거 있잖아요. 와, 이게 다 내 돈인데 내 죽으면 우야노 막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예, 생명연장 백오십 세까지 꿈을 꾼다. 막 그런 얘기도 있고. <clears throat> 메르스 뭐 이런 공포심리 이런 것들이 다 되고 고령화 사회 나오고 막 질병에 대해서 인류가 도전하고 그렇기 때문에 의학적으로 해가지고 유전체 분석이라든가 뭐 이런 장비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신호가 나올 때마다 거래를 해야 된다. 복합보증 항상 세네 개씩 같이 붙어 다니니까. 그러면 차트도 좋고 뉴스도 좋고 그랬을 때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매매 기법이죠. 네, 매매 기법. 적당한 가격을 찾아놔. 디엔에이 링크 만 구천육백 원에 줄을 그어볼게요. 요렇게 되죠.
돌파, 그리고 눌림, 매수, 상단 매수 완료, 여기서 매도, buy and sell. 자, 이렇게 디엔에이링크는 아침에 몇 분 만에 끝난 건가요, 지금? 사서 매도, 어, 오 분 만에 끝났구나. 아, 이게 좋은데, 그쵸? <laughs> 예, 오 분 만에 매매 다 끝나고, 이게 진짜 이상적인, 예, 분타인데, 아이, 참. 장이 한번 흔들렸지만 좋은 상승세로, 예, 일단 오전장 단타매매 한 종목 디엔에이링크, 예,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좋은 차트예요. 예, 프린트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 이 만 구천구백칠십 원, 일구구칠오. 자, 요렇게 긋고 과거 차트 한번 돌려보고요. 일단 과거. 자, 이 부분 지지와 저항 나오죠, 여러분들? 예, 그 사이에 기준봉도 있네요. 또 기준봉도 있고요. 기준봉 찍고 성공, 기준봉 찍고 성공. 네. 자, 요렇게 과거에도 우리가 엎어진 S자죠. 예, 엎어진 S자. 자, 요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저가주 주가 방어 위치에 또 아름답게 기준봉 위치하고 있죠. 그렇죠? 기준봉. 자, 그리고 적정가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일구구칠오 만 오천삼백 나누기 이. 적정가 만 칠천육백삼십칠. 만 칠천육백삼십칠. 자, 요렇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저가주 주가 방어죠. 저가주 주가 방어. 자, 이와 같이 고가 형성, 그리고 저가 형성, 평가 형성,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지지와 저항을 나눈다 그랬잖아요. 그 사이사이 지지와 저항에서 기준, 아, 수익 다들 실현하셨네요. 아, 네, 알겠습니다. 디엔에이 링크. 디엔에이 링크 같은 경우에 지금 위치가 고가권에서의 저가주 주가 방어이긴 한데 그 거리, 그 거리가 멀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고점이다, 고점이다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도 이게 고점을 찍고 나서 한 이, 삼 개월 횡보해버리면은 고점이라는 이 사람들의 의미가 있죠. 고점이라는 의미는 사람들에게, 예, 두려움으로 다가갑니다. 두려움. 왜 그럴까요?
예, 고점이라는 것은 두려움이에요. 깡까랑님, 라우라, 열공님, 부활님. 예. 왜? 예. 지금 주가가 높기 때문에 얼마든지 빠질 수 있다는 얘기죠. 얼마든지 빠질 수 있다. 그래서 디엔에이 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만 사천육백오십 원에 고점을 찍었어요. 역사적인 고점이죠. 그렇지. 매도 물량이 나온다는 거는 하락한다는 거. 하락한다는 건 어떻게 보면 두려움이지. 두려움. 그리고 저점이 만 오천삼백 원. 자, 이걸 저점과 고점으로 계산을 했을 때, 자, 고가와 저가 박스권이다라고 한 번에 말을 할 수 있느냐? 말을 할 수 없다. 예, 고가와 저가만으로 박스권을 절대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평가 계산하고 기준봉이 나왔을 때 기준봉 단타 매매의 확률은 상당히, 예, 상당히 높아집니다. 상당히. 그러면은 디엔에이 링크도 우리가 최대 삼 퍼센트까지 계속해서 자르잖아요. 그러면 이 디엔에이 링크 어제 기준봉 같은 경우에 줄 한번 그어볼게요. 요렇게. 자, 요렇게 그었다. 예. 그러면은 이 안에 지지와 저항의 힘은 굉장히, 예, 커진다는 거죠. 굉장히 커진다는 거. 음. 그러면 이 기준봉 단타 매매는 반드시 매매를 해야 되죠. 반드시 매매를 해야 되죠. 바닥도 요렇게 봐도 쌍바닥. 그렇죠. 그리고 요렇게 봐도 쌍바닥이 될 수 있는데 요건 의미가 좀 작고 요렇게 쌍바닥을 보는 게 더 유리하겠죠. 그러면 차트상으로는 이 디엔에이 링크가 어때요 지금? 좋습니까? 나쁩니까? 좋다 일 번, 나쁘다 일 번. 여러분들이 객관적인 생각을 저한테 얘기를 하셔야 돼요. 예, 좋다 일 번, 예, 나쁘다 이 번, 예, 별로 삼 번. 예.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기준봉 위치가 저가주 주가방어의 지지와 저항의 라인과 겹친다. 그러면 이 매매는 확률이 굉장히 높게 됩니다. 다시 줄을 다 지우고, 자, 줄을 다 지우고, 이게 기준봉이잖아요. 기준봉 중심에다 줄을 하나 꺼볼게요. 오늘 조금 설명이 길어지는데 계산기를 켜가지고 기준봉 지선 영역 시가 만 팔천백오십 원, 종가가 이만 이백 원. 자, 그러면은 가격이 만 구천육백 원, 그리고 만 구천이백 원. 야, 이거 만 구천육백 원에 샀다면은 구라치지 말라고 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열공님, 부활님, 기리나야, 예, 회원님들. 예, 이거 어디 가서 만 구천육백 원에 샀다고 하면은, 예, 거짓말이라고 할 것 같으니까, 예, 만 구천육백 원에 샀다는 말 하지 마세요. 예, 뻥치지 말라고. 그렇죠, 깐깐하게. 예, 절대 이 가격에서 살 수 없었다 그럴 거예요. 하지만, 예, 사셨다는 거. 그리고 방금 수익 실현했다는 거. 자, 그러면 기준봉에다 줄 세 개를 그었습니다. 상단, 중단, 하단, 지지와 저항 영역대 이 퍼센트대. 자, 그러면은 역사적인 지지와 저항을 찾는다 그랬잖아요. 여기, 여기 일단 이미 다 나왔습니다. 과거로 가볼게요.
자, 이 부분 어때요? 지지와 저항, 지지와 저항, 그리고 초입, 초입. 어때요, 여러분들? 자, 선을 굵게 해서 돌파, 눌림, 반등, 눌림, 반등, 눌림, 반등, 하락, 저항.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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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할 교대, 다 적정가 계산하고 모든 지지와 저항이 과거의 반복성을 띄어야 된다. 그래야지만 박스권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박스권은 누군가가 정밀하게 매집을 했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 차트, 그 가격의 움직임은 굉장히 정밀하게 어디에 남아 있어야 돼요? 어디에? 예. 사고 팔고 이 가격은 정밀했던 움직임 전부 차트에 다 남아 있어야 돼요. 차트. 차트는 그렇죠. 초롱님 정답. 차트는 한마디로 시장에서 예, 장부입니다. 장부. 적어놓잖아. 얼마에 얼마 거래량 터지고 얼마까지 치솟았고 최고 비쌀 때는 얼마고 최고 쌀 때는 얼마였다. 네, 이것은 예, 장부, 장부입니다. 어떻게 보면 세력들의 예, 가계부죠. 초롱님. 그쵸? 예. <laughs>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서 얼마 챙기면 된다. 아마 이 주포들은 가계부로 다 쓰고 있을 거예요, 지금. 야, 여기서 얼마 땡기자, 얼마 땡기자, 이렇게. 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고가와 저가의, 저가의 움직임은 충분히 알아볼 수 있잖아요. 그쵸? 네, 충분히 알아볼 수 있는데 가격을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이만 사천육백오십 원. 그쵸? 저가가 만 오천삼백 원 나누기